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벌써 잠언 말씀이 백사십구 번째입니다. 어, 이제 다음 한 번 더 하면 백오십 번째가 되는데요. 백오십 번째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다 들었다 하는 분들은 다음번에 들으시고 김면 전사님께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과 저녁 기온차가 크니까요. 여러분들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몸을 따뜻하게 하셔서 건강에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칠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칠 절의 말씀입니다. 배부른 자는 꿀이라도 싫어하고 주린 자에게는 쓴 것이라도 다니라. 그렇죠. 우리 배부를 때는 아무리 맛있는 것도 그게, 어, 변변치 않게 생각이 될 때가 있고요. 또 우리들이 배고플 때에는요, 어떤 것도 다 맛있고 달지요. 어, 문자 그대로 배가 부른 때와 또 주린 때에 음식에 대한, 어, 그러한 어떤 태도가, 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만 이 말씀이 음식에 대한 것, 그것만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일까 생각할 때에, 어, 꿀이라는 것은, 어, 우리들에게 오는 좋은 충고를 의미할 수 있다라고 주석가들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풍부하여 교만하여진 사람들, 그 사람들은 아무리 좋은 충고를 해주어도 싫어한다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들, 어, 우리들 형편 가운데 어렵고 고달픈 때가 있을 때는요, 비록 듣기에 좀 거북하고 감정이 좀 상하는 충고일지라도 겸손하게 받아들인다라는 뜻으로도 함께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 아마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가 순위를 매겨서 일, 이, 삼, 사 위를 가려본다고 하면 상황이 안 좋고 많은 조언이 필요한 때인데도 진실된 충언을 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 아마, 어, 제일 안 좋은 사 위일 것이에요. 그런데 좋은 상황에서도 늘 겸손하고 온유하여서 진실된 충고를 잘 받아들이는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으뜸가는 일 위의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일 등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팔 절의 말씀입니다. 본향을 떠나 유리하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나 떠도는 새와 같으니라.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돌아갈 아버지의 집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본향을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또한 많이 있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아버지의 지도와 또 인도를 거부합니다. 어, 아버지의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요. 세상의 즐거움을 따라 살게 돼 있습니다.
당시에는 그것이 편안한 것 같고 뭐 안락한 것 같고 즐거운 것 같고 그런 생각을 갖지만은 결국은 그러한 일들은 보금자리를 떠난 새와 같이 불안정하고 처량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앞뒤 구절과 연결되는 문맥상의 내용을 볼 때요, 우리가 마땅히 받아들여야 할 하나님의 충고를 받지 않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에서 떠나게 되고 방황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구절인 것입니다. 본향을 떠나서 유리 방황하는 사람은 곧 보금자리를 떠난 새와 같은 것입니다. 그 사람은 곧 하나님의 말씀, 또 성경의 인도와 충고를 떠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즐거운 것 같아도 그들에게 평안이 없고요. 지금 무언가 되는 것 같아도 완성되어진 결말이 없고요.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나라, 그 본향이 우리들에게 있음을 깨달아서 오늘의 삶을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순종하는 믿음의 삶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절 말씀 이어서 보겠습니다. 기름과 향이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나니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와 같이 아름다우니라. 고대 근동에서의 기름은요, 상처와 질병을 치료하는 중요한 도구였다는 것이죠. 또 몸을 정결케 하고 아름답게 하는 어, 일종의 지금의 화장품 같은 역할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향은요, 기온이 높은 지역이었던 팔레스타인에서 땀으로 나는 불쾌한 냄새를 감소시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름과 향은 사람에게 좋은 기분을 주고 또 마음을 즐겁게 하는데 사용되어졌던 것입니다. 이런 기름과 향과 같은 것이 바로 친구의 충성된 권고이다. 그 친구의 충성된 권고가 이렇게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권고도 내가 마음이 교만하여 있고 또 삐뚤어져 있고 세상의 소리에만 즐거워한다라고 하면 이것을 이렇게 달게 생각하지 않고요, 쓰게 생각하여서 입에서 뱉어버리는 것입니다. 귀를 가리고 듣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나를 아름답게 하고 또 새롭게 하는 귀한 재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배우고 살아가고 또한 누구에게서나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겸손의 마음을 가지면은요, 항상 누구를 통해서든 무엇을 통해서든 배우고 살아갈 수 있고요. 우리의 삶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마음이 돌짝밭과 같고 교만하고 삐뚤어져 있으면 우리를 유익하게 하는 그 어떠한 충고도 거부하게 되고 곧 하나님의 말씀마저도 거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잘못된 마음 가지고 성전에 앉아 있으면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 말씀을 자꾸 비판하고 안 좋게 받아들이고 이상하게 곡해하고 오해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 모두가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길을 가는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기억하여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삼아주시어서 교회의 귀한 복음이 되는 리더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지치지 않게 하시고 힘과 능력을 더하시되 기쁨과 감사가 그에 있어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여러 가지 우리들의 상황과 삶과 환경을 대할 때는 악한 사단의 권세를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모든 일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다스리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주님 앞에 귀한 가정을 주셔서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이름을 공부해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그 가운데 하나님을 귀하게 하는 우리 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네 번째 줄에 있는 우리 교회 이름을 공부하시기 바라고 우리 중에 있는 여성 예수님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와주시고.